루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옥상남의 김진수입니다. 저는 지금 문화촌 현대 와 있는데요. 이 현장은 저희가 이천칠 년도에 사업을 해가지고 그게 과거에 처음 싱글을, 아파트 싱글을 일부, 보, 일부 보수해서 전체동을 한 현장이에요. 작년에 와봤는데 상당히 좋았어요. 그때 와가지고 이제 상도 코트 때문에 왔습니다. 제 영상을. 안녕하세요. 옥상 지키는 남자 루프가드 대표 김진수입니다. 오늘 저는 홍제동에 있는 문화촌 현대에 와 있습니다. 이 현장 역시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시공을 한 현장인데요. 페인트 업계에 이십 년 근무하다가 나와가지고 굉장히 어렵게 이 싱글 부분을 처음에 옥탑 부분에 시행하다가 옥탑에서 세대에서 대단지로 한 현장입니다. 지금 이제 상태가 어떤가 보는데요. 지금 여기, 여기에 보면 현재 외부 재도장이 잡혀 있어요. 제가 같이 제가 와가지고 일단은 제 옥상 시공 상태를 한번 본 다 보려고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외부 소장님이 계시는데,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보시니까 옥상 상태가 어떻습니까, 바닥이?
아, 상태가 팔 년 되는데 양호합니다, 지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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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실제 보면 재도장을 하, 할 필요 없는 거죠?
예, 없는데 외부 도장을 하다 보면 오염될 수가 있어서 만약을 위해서 지금 시공하려고 합니다.
예, 예. 네네네. 그러면 제가 바닥 상태를 한번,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예. 한번 쭉 보셨습니다. 지금 상태가 전체적으로 보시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튀어나온 부분이 이게 그, 그 당시에는 그 미끄럼 방지에서 규사처리를 해놓은 부분이고요. 요게 그 사이가 벌어진 게 싱글 사이를, 이게 그 메꿔진 이제 싱글 사이를 저희가 시트로 함축해 놓은 거고요. 아, 여기 중요한 현장이 있네요. 요 현장은 저희가 부분 보수를 한 겁니다. 실제 말하면 그 땜빵을 한 경우고요. 부분 보수 저희가 천 쪼가리를 대일밴드식으로 반짝으로 붙여놓은 겁니다. 아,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 벽체인데요. 벽체 부분이 현재 여기를 이렇게, 아우, 시트가 굉장히 단단해 붙어 있습니다. 코너 부분이. 아, 이게 벤츠라다, 벤츠라다네요. 벤츠라다 보시면 위에 부분도 지금 굉장히 견고합니다. 마찬가지로. 아, 보면 보편적 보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상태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자, 이쪽 부분이, 이런 부분이 제가 로프 탈 때 흔적입니다. 이런 흔적고. 그리고 로프 탈 그 흔적이고요. 이제 이 부분이, 이것이 시트 부분이고요. 이 시트를 이렇게 감싼 부분인데, 감싼 부분인데, 요 부분이 시트입니다. 시트. 요거 벽체고요. 아, 여기는 시트를 좀 많이 내렸네요.
요 적갈색에서 이렇게 내려서 시트 적갈색 여기까지, 여기까지 감쌌네요. 자, 바닥도, 바닥인데요. 바닥 역시 보면 굉장히 단단합니다. 탄탄하고 아주 견고하네요. 여기 보면 굉장히 잘 붙어 있고요. 붙어 있고, 자, 이 코너 보면 이 코너 역시 아주 견고하게 붙어 있습니다. 전혀 떨어지는 것 없이. 결국은 저희의 유지보수는 전체를 걷어내는 것, 걷어내는 것이 아니고 지금같이 상도를 한번 하든지 아니면 상태가 굉장히 안 좋으면 중도를 한번 바르고 상도 조정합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원래 보면 아직까지는 상도할 시점 되지 않았는데 소장님 말씀 따라 아파트의 오염 부분이나 기존 재전하니까 같이 하는 길에 그 유지보수 차원에서 하는 겁니다. 결국은 유지보수가 이게 그 처음에는 시트를 대니까 백 원이라면 십 년 후에는 지금같이 삼십 원, 이십 원 소요되는데 가장 큰 거는 시트를 함침하지 않으니까 그렇습니다. 그게 결국은 가장 큰 장점은 가면 갈수록 비용이 적게 들고 유지보수가 적게 든다는 얘기입니다. 우레탄은 보통 시공을 하고 삼 년에 반드시 재코팅을 해야 되지만 저희 루프가드는 현재 칠 년 지났지만 상도 코팅을 필히 할 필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늘진 부분은 상당히 더 깨끗하게 합니다. 보시면 다만 이쪽 부분은 먼지가 있고 색상이 조금 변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 때문에 저희가 차열도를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차열도를 하는 것은 자외선을, 자외선을 차단하기 때문에 여기에 선크림 기능이 있기 때문에 자외선을 반사시키니까 그 색상이 변한 부분이 이거보다는 서서히 변하기 때문에 내구성이 그만큼 오래 가겠죠. 저희 같이 이제 그 저희 방수 현장을 둘러봤는데요. 어떠십니까? 둘러보시니까요.
아, 이거 부직포를 붙여갖고 상태가 굉장히 양호합니다.
네네.
그리고 단단하고 이거 뭐 한 십 년, 이십 년 가도 뭐 끄떡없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그전에 상도 하기 전에 보여드렸는데 상도 코팅, 이게 상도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보통 페인트는 하도, 중도, 상도인데요. 하도는 부착관계, 중도는 방수 기능, 상도는 중도를 보호하는 기능입니다. 예, 여기는 작년 시월 달에 제가 상도 코팅한 겁니다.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주 예쁘게 외부 재도장을 하면서 같이 상도를 마무리 진 거예요. 근데 보면 외부는 일반 페인트고 상도는 일반 페인트가 아닌 차열 페인트입니다. 차열은 아시는 것처럼 열을 차단하는, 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와보니까 굉장히 상당히 깔끔합니다. 아파트 외부와 같이 할 때 그래픽을 해가지고 시연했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인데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대표님 그 얘기를 빼먹었네요.
어떤 내용이 빠졌죠?
초창기 싱글이 이렇게 떨어져서 날아다니는 게 이거 하니까 방지가 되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러면 처음에 날아다니, 많이 날아다녔었나요?
여기 두 번이나 더 공부했어요. 많이 방송을 떨어져서.
아, 다 떨어져가지고요. 그러면 지금 그 제가 볼 때는 이제 관장님이신가요? 아, 이거 관장님 보실 때 이 공법이 완벽한 것 같습니까?
<laughs> 예, 예. 예, 상당히 좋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그 제가 볼 때는 이게 처음에 처음에 싱글 날아간 상태에서 저희가 보수를 하다가 날아가니까 이 칠 구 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칠 년 지나고 나서 이게 상도 코팅을 했어요. 그러면 처음에, 처음에는 날아가서 한 게 아니고 멀쩡한데 했는데 상도를 한 이유는 중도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상도 코팅이니까. 여기에 공감하시죠?
예, 그거는 확실히 공감하죠. 비용도 적게 들고.
네. 그럼 제가 볼 때 이 상태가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
예, 좀 갈 것 같습니다.
네. 혹시 만약에 이것이 또 칠 년 지나고 나면 똑같이 이렇게 상도 코팅만 하면 또 요전, 요전 유지되겠죠?
예, 그렇겠죠.
아, 그 가장 중요한, 중요한데요, 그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그 바닥하고 벽체하고 저희가 이렇게 시트됐어요, 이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더라고요. 이게 떨어지지 않을까 얘기하더라고요. 떨어질 것 같습니까? 안 떨어질 것 같습니까?
그런 염려가 처음에 있었는데 지나가 보니까 그런 염려가 좀 기우더라고요.
예. 요거는 뭐냐면 이제 동판이었는데, 동판인데 이 바람에 날아가니까 요 시트를 붙인 거예요, 이렇게 보면.
아, 이거 감은 거요?
예, 감은 거예요. 요 부착이, 부착이 돼요. 하나, 둘, 셋. 루프가드 짱!
루프가드 짱!
아, 저기 보셔야죠. <laughs> 보통 우리가 방수를 하도, 중도, 상도 얘기했는데, 하도는 바닥과 방수의 부착 기능, 그 다음에 중도는 방수 기능, 당연히 시트는 크랙을 보수하는 거죠. 상도는요, 중도를 보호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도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많은 분들이 보통 방송설 하면 오 년, 칠 년, 십 년 되고 나면 다시 방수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는 그게 아니고 칠 공정 공사, 공사를 해가지고 칠십칠 퍼센트 절감된 이십삼 퍼센트 공사를 하면서 칠 년 동안 여전하다. 칠칠칠칠칠 옥상남에 있는 루프가드는 짱입니다. 여러분 자신있게 저희 상도 코팅 해주시고요. 끝까지 많이 루프가드 사랑해주세요. 다음 영상 만나겠습니다. 루바!